안녕하세요, 제시얼입니다. 아그리콜라 7월 보아코 리그 2주차 소식 전해드립니다. 그 전에 이번 리그에서 달라진 규칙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리그는 elimination 시스템으로 운영됐습니다. 각 조에서 상위 2명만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는 전형적인 토너먼트 방식이었습니다. 2주차 조편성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결승이었던 2주차 조 진행 결과 강조 표시된 분들이 결승전에 진출하셨습니다. 1팀의 준 0909님께서는 아이디를 보드 피아노로 변경하였습니다. 결승전 대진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. 이를 공개하기에 앞서 이번 리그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. 결승전 대진을 공개합니다. 보드 피아노님, 노림수님, 레드걸즈님, 해피니스 1106님, 위 네 분이 결승전에 진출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 네 분은 오는 1월 24일까지 네이버 채팅을 이용하여 경기 진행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이번 리그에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결승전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